의원님 어디다 소리 질러요?
한다고.
예? 저도 의원인데 왜 도민들한테 소리 질러요?
왜 자꾸 언제까지 하냐고 왜 나를
그럼 빨리 해줘야죠.
의리의 남자 노용호 의원님 화이팅!
노용호 화이팅! 노용호 화이팅! 노용호 화이팅!
노용호 화이팅! 노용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춘천의 자랑, 춘천의 힘, 춘천을 이제 살려나가실 노용호 의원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노용호 화이팅!
당의 새로운 변화를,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함께하면 길이됩니다. 우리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